안녕하세요. 오늘은 커민워시라는 노터치 세차장을 방문을 해보려고 해요. 제가 지금 어, 세차를 해야 되는데 발목 부상이 살짝 있어서 이제 손세차를 못 하다 보니까 이제 한번 방, 이제 겸사겸사 한번 해보려고 해요. 이제 얼마나 세차가 잘 될지는 모르겠지만은 우선 제가 보기에는 노터치다 보니까 음, 뭐 완전 찌든 때나 뭐 이렇게 그런 거는 안 될 수도 있어요. 근데 가, 가벼운 거는 이제 될 것 같고요. 우선 지금 상황은 이게 보이나? 어? 그런 거는 줄 알았는데, 어, 미세하게 어, 보이나 이게? 벌레 같은 게 조금씩 묻어 있어요. 벌레 터진 거 굳은 게 살짝 있고, 우선은 발수, 유리막 코팅이 돼 있어서 발수는 어느 정도 잘 돼요. 그러다 보니까 잘 웬만큼 될 것 같은데 벌레까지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우선 요건 뭐, 뭐 시간은 뭐 그냥 듣기로는 십 분, 십오 분까지 뭐 쭉 오래 걸린다고는 해요. 그래가지고 겸사겸사 이제 방문해서 진행을 해보려고 해요. 제가 지금 뒤에 보시면은 스포일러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받아줄지는 확실히 모르겠어요. 그래서 가서 한번 이제 안내를 받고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 전에 지금 차량 상태 외관도 한번 봐드릴게요. 알려드릴게요. <clears throat> 지금 보시면은 그렇게 더럽진 않은데 이렇게, 이렇게 하고 휠도 좀 더러워. 뒤에 휠도 더럽고, 문제가 저 리어 스포일러 이것 때문에 받아줄지는 모르겠지만 한번 방문해서 <clears throat> 자, 이런 상태예요. 방문해서 한번 이제 세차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사장님 때, 사장님께 여쭤봤는데 노브러쉬다 보니까 뒤에 스포일러가 있어도 상관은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들어가서 세차를 진행하겠습니다. 제 앞에 차량을 하고 있는데 보니까 카드 결제도 되고 순정품의 부착물의 변색과 파손에 책임지지 않습니다라고 돼 있지만 제가 사장님 때, 사장님께 이제 여쭤보고 이제 들어온 겁니다. 그리고 이제 코스는 basic, deluxe, 프리미엄, ultimate 이렇게 있고요. 만 원, 만 이천 원, 만 사천 원, 만 육천 원 가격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우선은 앞에 차 하고 있으니까 이제 조만간 결제를 하고, 저는 베이직으로 해볼게요. 뭐 처음 하기도 하고 하다 보니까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하고 한번 세차 진행해 보겠습니다. 어, 앞에 열린다. 이제 시동 켤까?
응? 들어갑니다.
주차 중 모션 감지 녹화 한 건과 충격 감지 녹화 두 건이 발생하였습니다. 오늘도 안전운전하십시오.
어디까지 가는 거야? 거기요. 정지를 했고요. 네, 시작을 한다고 합니다. 아씨. 됐다. 자, 뒤에 문이 닫혔고요.
주차 중 모션 감지 녹화 열 건 이상과 충격 감지 녹화 두 건이 발생하였습니다. 오늘도 안전운전하십시오.
자, 이제 세차가 끝났어요. 물기는 어느 정도 있고 한데 휠도 분진도 많이 없어졌고, 와, 뭐야 얘. 이렇게 다 됐습니다. 뭐 이 정도면은 발수 잘 된 차량들은 너무 더럽지만 않으면 갈만할 것 같아요. 급한 사람들은. 우선 제가 해본 후기로는 물살이, 어, 물량도 많이 쏟아지더라고요. 그래서 나름 많이 깨-, 깨끗해지고 벌레들도 없어졌어요. 거의 뭐 한 자잘하게 한두 개 정도 있고 벌레 자국도 다 없어졌어요. 그래서 나름 괜찮은 것 같아요. 이제 만 원 주고 이제 금방 끝나니까 오 분 내지 칠 분, 오 분 좀 더, 오 분에서 십 분 사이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지금 제일 짧은 게 영상으로 한번 체크해가지고 이제 시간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음, 나쁘지 않아요. 그 대신 거기, 거기서 걸레를 하나 주거든요. 그걸로는 좀 부족할 것 같아요. 그래서 좀 깨끗하게 더 하고 싶으신 분들은 드라잉 타월 하나만 챙기시면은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지금 저는 드라잉 타월을 챙기지 않아서 그냥 이렇게 하긴 했는데, 그걸로 해서 대충 유리나 위에 도장 부분만 살짝 했는데, 어, 물기는 밑에 쪽은 좀 많이 남고 뒤에도 좀 많이 남더라고요. 뭐 제가 튀-, 이제 파츠가 막 여러 가지 있어서 그럴 수도 있겠지만은, 그래서 뭐 그냥 좀 너무 더럽지 않다 하시면은 한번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저는 별 다섯 개 중에 네 개 정도 생각합니다. 어, 이전에 다른 데 한번 노터치 이전 차량으로 한번 가봤는데, 무슨 물을 뭐 시골집 그 뭐냐 호스 이렇게 눌러가지고 하는 그것만도 못할 정도로 약하다 보니까 가격은 더 저렴하긴 했는데, 어, 다시는 그 다음부터 안 갔거든요. 지금 몇 년 만에 지금 간 건데, 이 정도면은 그래도 만 원 주고 어느 정도 할만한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이상 영상 마무리하고요. 오늘은 두 번째 영상을 또 찍으러 갈 거예요. 그래서 급하게 세차를 하긴 한 거예요. 그래서 이 영상 업로드 후에 다음 영상 편집해서 이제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